녹화 시작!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대규모 패치를 했어요, 이사만루가. 그래서 원래 이런 패치 노트는 굳이 따로 이렇게 정리를 안 하고 있었는데, 이번엔 워낙 대규모 패치라서 이걸 좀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드리려고 이렇게 녹화를 합니다. 간단간단하게 설명하고 갈게요. 혹시라도 처음부터 끝까지 잘 봤는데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들이 있으면 댓글에다가 질문으로 좀 이렇게 성의 있게 적어주시면 제가 댓글 다 보는 거 아시죠? 답변 성실하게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번 점검에서 진짜 가장 큰 것 중에 하나죠. 잘한 것 중에 하나. 점검이 진행되는 시간 동안 이적 시장에 등록된 선수카드의 남은 거래 시간은 감소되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점검 동안 이적 시간의 시간은 멈춘다라는 말이에요. 전에는 그래서 막 모르고 수요일 낮에 24시간으로 잘못 올린 분들이 점검 시간 동안 그 시간이 안 멈추는 바람에 막 비싼 카드를 싸게 팔게 되는 그런 손해를 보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제 그럴 일이 없어졌습니다. 이런 거는 너무 잘한 것 같고요. 드디어 이거 진작에 했어야지. 넘어갈게요. 길게 얘기하면 욕 나오니까 넘어갈게요. 자, 진짜 점검 내용 들어갑니다. 와, 진짜 소름이 돋습니다. 성장 시스템 개편한다고 해가지고 제가 그랬거든요, 방송에서. 설마 얘네 이 성장 시스템 개편하는 게 아니라 강화 시스템 같은 거 나오는 거 아니야? 라고 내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한마디 툭 던졌는데 진짜 강화가 나와버렸어요. <laughs> 진짜 강화, 진짜가 나타났다, 씨. <laughs> 자, 오늘의 이 대규모 패치 중에 이 강화 시스템이 진짜 제일 뻘짓거리 중에 하나죠. 아, 물론 이거 나쁘지 않아요. 근데 좀 성급했다고 보여요. 너무 빨리 나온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아직 팀도 제대로 못 꾸린 사람들이 많은데, 그러니까 이사만루는 이렇게 딱 나뉘는 게 그거거든. 부계작이 판치던 그 시기에 했던 사람과 그 이후에 시작한 사람들로 유저들이 딱 나뉘는데, 과금 유저와 무과금 유저로 나뉘는 게 아니라 부계작이 판치던 시절에 게임을 했던 사람과 부계작이 막히고 나서, 조합과 부계작이 막히고 나서 시작한 사람들의 이 차이가 어마어마한 게임이라 좀 뒤늦게 시작하신 분들한텐 이 강화 시스템 자체가 과금을 특히나 안 하시는 분들한텐 상당히 진짜 멀고 험한 길이죠, 이거. 아무튼 이거는 선수 육성에 가면 이렇게 선수 육성에 가면 이렇게 강화를 할 수 있게 나왔습니다. 뭐 강화 시스템이 있다. 그냥 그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뭐 엄청난 스탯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처음에 내가 가지고 있는 카드는 0강, 0강에서 하나를 강화하면 1강이 되고 스탯이 1씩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은 현재 맥시멈은 5강이라는 얘기가 있고요. 그리고 강화 재료는 동일한 카드 19골글 최정이면 19골글 최정을 재료로 써야 된다라는 거. 이거는 그냥 따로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1강이 됐죠. 강화에 성공하면 오버롤이 1이 올랐고 전체 스탯이 1씩 올랐습니다. 강화가 실패하면 등급이 떨어지기도 하고요. 강화 실패 시에는 강화 단계가 이전 단계로 한 단계 떨어지나 봐요. 뭐 1강에서 2강 가는데 실패하면 0강으로도 떨어질 수 있나 봐요. 다음 강화 시도 시 추가, 한 번 터져서 떨어지면 다음에 또 강화 시도를 했을 때 보너스 확률이 부여된대요. 그리고 강화 보존권이랑 다이아, 전작에서 강화 보호 있었잖아요. 이사만루 2에서 강화 보호 시스템이 있었는데 그것도 생긴 것 같고요. 아무튼 강화는 이거는 뭐 굳이 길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강화 아시죠? 어려운 거 아니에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것도 정말 좋은 패치죠. 드디어 자동 경기, 리그 모드 자동 경기가 나왔어요. 지금 한 경기 돌리고 한 경기 돌리고 한 경기 돌리고 이렇게 했어야 됐는데 이제는 20경기까지 자동으로 지가 알아서 돌아가게 할 수 있다라는 거. 전작과 똑같죠. 한 번에 최대 20경기까지 설정한 대로 자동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이 자동으로 돌려놓고 있다가 여기에 떠있는 이걸 클릭하면 그게 이제 경기가 중단된대요. 뭐 당연히 아시겠지만 여러분, 내가 지금 현재 140차전을 하고 있어. 140차전에서 20경기를 돌린다고 해서 가을 야구까지 다 자동으로 돌아가는 게 아닙니다. 시즌 144차전이 끝나면 이 자동 경기 해놓은 것도 끝나요. 그리고 한국 시리즈는 또 따로 돌려야 됩니다. 가을 야구 포스트 시즌은 따로 돌려야 되고요. 그 포스트 시즌이 끝나고 나면 또 따로 돌려야 됩니다. 그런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 마이클럽 시즌 경기 보상 개편. 드디어 시즌 경기 보상이 좀 상향이 됐어요. 자, 보시면 첫 우승이에요. 첫 우승. 비기너는 2경기밖에 안 되고 아마추어는 17경기, 프로는 36경기, 월클 1은 72경기, 그 다음에 그 이후로는 144경기인데요. 보시면 첫 보상 자체가 저는 지금 우승을 해서 못 받아요. 저는 우승을 해서 못 받는데 비기너는 거래 불가 시즌업을 한 장이랑 10만원, 아마추어는 거래 불가 시즌업을 2장이랑 50만원, 프로는 거래 불가 시즌업을 3장이랑 100만원, 이런 식으로 해서 꽤 거래 불가 카드라서 그렇지 그래도 꽤 신규 유저를 위한 팀을 아직 제대로 꾸리지 못한 그런 분들한텐 확실히 좀 괜찮은 첫 보상으로 개편이 됐어요. 그리고 이 경기수도 개편됐죠. 경기수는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 2경기, 17경기, 36경기, 72경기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경기수 조정과 함께 매 경기마다 골드를 획득할 수 있대요. 전에는 리그 모드를 아무리 돌려도 골드를 주지 않았어요. 우승을 하지 않는 이상 골드를 안 줬는데 이제는 매 경기마다 골드를 줄 수 있도록 밸런스가 조정이 됐고요. 포스트 시즌 진출 단계에 따라 획득할 수 있는 보상이 대폭 강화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프로 난이도 이후부터 가을야구, 그러니까 뭐 가을야구를 진출하든 뭐 골든글러브를 받든 뭘 받든 개인 수상 내역에 따라 지급되던 보상이 좀 상향이 된다고 해요. 이런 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이게 진작에 이랬어야지. 아, 시즌 경기 밸런스 조정으로 인해 옛날에는 시즌을 우승하고 한국 시리즈를 우승하고 그러면 골드를 뭐 몇십만 원씩 줬었거든요. 근데 이젠 그 보상이 없어집니다. 대신에 한 경기 한 경기마다 골드를 좀 준다고 하고요. 이제 시즌 경기를 모두 마무리하지 않더라도 경기당 보상을 통해 매경기 진행마다 골드를 획득할 수 있다. 그러니까 경기마다 골드를 좀 줄 테니까 리그 모드도 좀 즐겨라, 이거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감독을 좀 더 쉽게 뽑을 수 있게 만들었다라고는 해놨는데 이게 쉬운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장정석 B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얘를 교체하려고 이걸 확인을 누른다고 해도 얘가 날아가지 않아요. 이제 제가 가지고 있던 감독을 날리느냐 안 날리느냐는 선택을 할 수가 있게 된다고 합니다. 자, 새로 뽑은 감독이 이건데 너 이걸로 바꿀래? 이렇게 선택지가 뜬다고 해요. 한번 해볼까? 맞지? 한번 해볼게요. 그냥 한번 해볼게요. 뭐 이렇게 딱 누르면, 자, 이거 김시진 D잖아요. 계약을 누르면 얘로 바뀌는 거고, 영입 포기를 하면 그냥 원래 제가 가지고 있던 걸 쓰는 거예요. 이렇게 쓰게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저는 곧 있으면 이거 한 100개 정도 모으면 한번 갈아볼 생각이고요. 이게 있네. 자, 방금은 제가 이 화면에서 영입 포기를 눌려서 날라갔잖아요. 날라갔는데 티켓이 안 줄어들었어. 아, 이거 오류 있어서 그렇대. 나갔다 들어오면 줄어들었어. 줄어들었어. 자, 봐봐. 내가 지금 여기서 이걸 돌렸어. 돌린 다음에 이 화면이 나왔잖아. 이 화면이 나와서 만약에 여기에 이만수 S가 떴어. 이만수 S가 떴을 때 재영입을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뜬대요. 이렇게 화면이 눌러서 S등급이잖아. S등급이니까 걔는 놓치면 안 되는 거잖아. 놓치면 안 되는 거니까 S등급을 고정하고 다른 감독으로 교체할 수 있는 거야. 대신에 그거에는 다이아가 들어요. 대신 거기에는 다이아가 들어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만약 제가 뽑았는데 이만수 S가 나왔길래 이걸 돌렸는데 바로 장정석 S가 나올지는 장담 못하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100다이아 들어요. 이 화면에는 160다이아라고 돼 있는데 지금 100다이아 든다고 합니다. 100다이아면, 근데 이거 S급이 나오느냐가 중요하지. S급 더럽게 안 줘요, 여러분. 만약에 내가 여기서 막 이거를 고정을 해가지고 장정석 S를 뽑았어. 장정석 S를 뽑아서 이 화면이 나왔어. 여기가 지금 장정석 S가 나왔다 쳐. 그러면 걔를 계약하잖아? 그러면 얘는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없어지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자, 감독, 이거는 저는 이 시스템도 되게 잘 만들었다고는 생각해요. 하지만 이런 거 하려면 다이아 좀 푸세요. 무과금 유저들도 감독은, 야, 사실 이게 실질적인 팀덱인데 이 팀덱은 좀 어느 정도는 바꿔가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거 받으려면 돈 써야 되는 거 좀 오바잖아. 좀 다이아라도 좀 주면서 이런 걸 좀 해라. 아우, 씨. 패키지 가격도 잘 내렸더만. 일단 패키지 가격 내려간 거에 대해서는 이따가 이벤트 정리할 때 그때 얘기할 거예요. 저는 이 감독 시스템 정말 잘 했다고 생각해요. 자, 팀덱 추가 슬롯이 확장됐다고 합니다. 팀덱 추가 슬롯? 여기 하나가 확장됐다고 하는데 한번 제가 열어볼게요. 100다이아고요. 한번 열어볼게요. 뭐 주나. 저 같은 경우 지금 여기 이쪽에는 히어로즈 순혈 선수 25인으로 해가지고 고척의 영웅들 A를 쓰고 있는데 이거 한 번만 열어볼게요. 자, 추천 팀덱 적용. 제가 지금 포이가 팀에 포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명이고 타이틀 홀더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명밖에 안 되니까 이런 상황에선 그냥 포이를 받는 게 낫다. 이러면 포이 카드만 받을 수 있는 거네요. 다른 타이틀 홀더나 포 같은 애들은 못 받고 포이 카드만 이 스탯을 좀 더 받는 거예요. 나쁘지 않네. 유효 스탯이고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자, 참고로 지금 이 스탯을 저 같은 경우는 포이 선수만 받고 있는데 저는 클래식이나 레전드 카드를 안 쓰잖아요. 근데 이 팀에 만약 클래식이나 레전드 카드가 섞여 있다면 그 클래식이나 레전드 카드 애들이 이 스탯을 받습니다. 같이. 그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결국엔 뭐 내가 최근에 제일 봤던 팀 중에 단일 팀으로 제일 멋있었던 건 기아 순혈deck에다가 기아 25인에다가 포이deck을 쓰는 분이 있었거든.
거의 다 포위덱을 쓰시는데 그분은 아마 스탯을 엄청 잘 받겠네. 그치? 나쁘지 않겠다. 뭐 그렇게 아무튼 팀덱 효과가 2단계가 나왔고요. 3단계는 나중에 또 업그레이드 한다고 합니다. 자, 다음 야구를 더 야구답게 인게임 메커니즘. 그러니까 이거 지금 수비 동작을 사람들이 좀 많이 불편해했는데 요거 영상 한번 보시면 확실히 알게 되실 거예요. 요거는 공식 카페 오셔서 공지사항 보시면 이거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7월 30일 패치 노트. 자, 응원가가 나온답니다. 드디어 얘네가 자극을 좀 받았나봐요. 땡구땡구도 나오고, 뭐, 옆 동네 컴프땡에서도 그 응원가를 좀 업데이트 한다고 하고, 뭐 그러니까 여기도 좀 응원가를 신경 썼나 본데, 일단은 KT랑 삼성만 나왔어요. KT랑 삼성만 나왔고요. 나머지는 어떻게 뭐 곧 추가되겠죠? 아, 선수 응원가도 나왔네. 선수 응원가도 나왔구나. 와, 많이 나왔네. 와, 좋겠다, 씨. 이승엽 없어, 이승엽? 아니, 이승엽 응원가가 없네, 씨. 경찰에, 야, 신고해라.
뭔 개소리야?
아니, 삼성 응원가를 추가하는데 이승엽 응원가를 안 넣었다고? 아, 하긴, 그것도 제가 알기로는 그 저작권 문제가 상당히 복잡한 걸로 알고 있어요. 박한이 응원가 있네. 와, 씨. 가슴 울리겠네, 게임할 때. 와, 좋겠다. 삼성분들 좋겠네요. 다른 구단 선수의 응원가 또한 게임 내 반영을 위해 검토 중에 있습니다. 하, 좋겠다. 응원가 좋겠다, 야. 삼성팀이랑 만나서 게임하면 또 게임할 맛 좀 나겠는데요. 자, 이적시장 편의성 개선. 이적시장을 보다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편의성이 강화됩니다. 일단 아까 맨 처음에 얘기했던 점검 시간 중에는 경매 시간이 줄지 않는 거, 그리고 선수를 등록할 수 있는 등록 시간이 단축된다고 합니다. 등록 시간이 원래는 12시간, 24시간, 72시간이었는데 3시간, 9시간, 24시간으로 변경된다고 합니다. 그냥 6시간, 12시간, 24시간이 더 좋지 않나? 왜 3시간, 9시간은 뭐냐? 오케이. 자, 이거 있어요. 그리고 이적 시장에 가보시면 전에는 이걸 눌러서 이렇게 옆으로 움직였어야 됐잖아요. 와, 씨, 클래식 매물 봐라, 씨. <laughs> 클래식 매물 800페이지네, 씨. 전에는 이걸 눌러서 되는데 이제는 이렇게 드래그를 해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드래그는 우리가 원하던 그 드래그가 아니에요. 아시죠? 우리가 원하는 드래그는 이 드래그예요, 이 드래그. <laughs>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원하는 드래그는 이거예요. 이게 아니라 이거 그냥 누르지 말고 이거 그냥 누르는 게 낫지 뭐. 선수 특화 페이스 추가, 그 다음에 기존 특화 모션도 3명이 수정됐다고 해요. 특화 페이스는 지금 이렇게들 나왔고요. 그리고 신규 특폼도 10명, 이재주, 알테어, 권용관, 신경현, 강봉규, 오윤, 김재걸, 강규태, 문선재, 용덕한이 나왔고, 특폼 수정이 됐어요. 전준우랑 박병호랑 이정후가 특폼 수정이 됐는데, 박병호랑 이정후 특폼 수정된 거 진짜 개지려요. 솔직히 이거는 좀 인정해줘야 됩니다. 이거 개지려요. 이정후랑 박병호 특폼 바꾼 거 진짜 인정해줘야 돼요. 이거는 인정해줘야 돼요. 이거 한번 이 영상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만수 레전드 나왔습니다. 이만수 레전드 나왔고요. 그 다음에 데이비스, 아, 남현영 나왔구나. 뭐야. 뭐 다 빙그레만 나와, 이거. 뭐 빙그레만 이렇게 잔뜩 나오는 거야, 이거. 빙그레 팬인가? 카드 찍는 사람이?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 다음에 7월 네 번째 포우팩이 나왔습니다. 포우팩. 뭐 이렇게 투수 1위, 타자 1위랑 그 다음에 팀별 WAR 1위가 나왔는데 이것도 뭐 특별히 그닥 의미 없죠. 넘어가고, 선수 카드 UI 개선, 아까 뭐 강화 시스템도 나왔고 그 다음에 거래 불가 카드도 나왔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아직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게 스킬 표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선수가 스킬을 가지고 있으면 이 파란색, 원래 이 파란색 뭐라고 해야 되죠? 이거 네모? 네모라고 해야 되나? 파란색이 있어야 스킬이 있는 거였어요. 근데 이제는 바뀌었어요. 스킬이 하나가 있으면 여기에 하나가 불이 들어오고, 두 개가 있으면 이렇게 두 개가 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거래 불가 카드는 이렇게 나오고요. 완전 이거 뭐 거의 낙인 찍히는 좀 그런 느낌이죠, 이거. 낙인. 그리고 1강은 이렇게 1강이라고 나와 있고요. 빨간 딱지? 좀 이상한데. 이것도 진작에 했어야 되는데, 보면 상대방이랑 똑같이 플레이를 하고 있으면 이게 저죠? 상대방도 이렇게 똑같이 표시가 돼 있고요. 만약에 상대방이 관전 중이다, 그러니까 AI를 사용한다, 그러면 이렇게 노란불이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상대방이 나갔다, 그러면 이렇게 회색불이 들어옵니다. 요거 좋죠. 상대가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아, 참고로 상대가 나갔거나 상대가 AI를 쓰면 상대하기 쉬운 방법이 있는데, 참고로 AI는 타자 바깥쪽 구석공을 잘 못 쳐요. 전작에서는 타자 바깥쪽 상단공에 많이 약했잖아요. 이번 작은 상단공에다가 잘못 던지면 AI한테 홈런 더럽게 두드려 맞습니다. 조심하시고요. 되도록이면 좀 하단 쪽, 물론 이것도 뭐 아예 못 치는 건 아니지만 타자 바깥쪽 구석에다가 공 던져주시면 AI가 대부분 내야 땅볼이나 루킹 삼진을 많이 당합니다. 물론 스탯 좋은 AI는 홈런 치기도 해요. 조심하세요. 뭐 기타 개선 및 업데이트 사항들이 되게 자잘한 것들이 많이 패치가 됐어요. 게임 다운로드 실행, 게임 실행 시 재생되는 영상. 원래 게임 처음에 시작하면 양현종이 공 던지는 거 나왔잖아요. 이제 바뀌었습니다. 타자들이 홈런 치는 모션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출석 이벤트 보상도 개편됐고, 구장의 그래픽이 개선됐고, 상황에 맞지 않는 commentary 제거 등 게임 내 캐스터 해설 사운드가 개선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밴헤켄 선수의 체형이 실제 선수의 모습과 유사하도록 개선됐다. 성장 미션 첫 여정의 보상이 대폭 개선된다. 성장 미션? 뭐 말하는 거지? 아, 이거! 아, 이거. 이제 이거 근데 거래 불가라서. 뭐야. 야! 내놔! 자, 아무튼 요것도 준다고 하고요. 인게임 플레이 관련 UI 편의성 항목이 개선됩니다. 이거 뭐야? 뭐가 바뀌었어? 인게임 UI가 변경됐어요? 한번 볼까? 뭐 별로 달라진 거 없는데? 아, 시점 좀 추가해주지. 아, 그나저나 이정후 특본 바뀐 거 한번 보고 가세요. 이정후 특본 바뀐 거. 딱 공 던질 때 다리 모으는 거 보세요. 다리 모으는 거. 다리 모으는 거. 오! 나쁘지 않아요. 근데 안타를 맞아버리네, AI한테. 그러면 박병호도 한번 보고 가자. 자, 박병호 폼 한번 봅시다. 박병호 폼! 그렇지. 아, 근데 왜 이렇게 머리가 커진 것 같지? 오, 박병호 폼! 오. 타자 입장으로 한번 볼까요? 오! 호호호! 그나저나 UI가 바뀌었다고 하는 거는 뭔지, 뭐, 인게임 내에서 선수 스탯 보는 그런 게 좀 개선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Today Live. 포인트 산정 방식이 바뀐다고 합니다. 이것도 저는 이건 잘 안 해가지고 잘 모르겠고. 그 다음에 오류 수정. 투수의 포지션 능숙도가 S이나 주 포지션이 아닌 경우에 보직에 따른 페널티가 적용되던 현상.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이냐면 안지만인가요? 안지만이 계투도 S고 마무리도 S인 카드가 있어요. 근데 걔가 걔라고 하면 안 되나? 옆 동네 BJ인데. 뭐야 이거 왜 클래식으로 돼 있어. 자, 보시면 이 안지만이 주 포지션은 마무리예요. 근데 계투도 S잖아요. 근데 얘를 계투에다가 넣었을 때 체력이 빨리 다는 페널티가 생기는 그런 오류가 있었거든. 근데 그것도 이제 수정된다고 합니다. 계투가 S니까 계투에다 넣고 쓰셔도 체력 페널티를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 여러분 이거 있잖아요. 여러분 이거 패치된다고 합니다. <laughs> 영상 이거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이 영상 거의 조회수 10만 개 나왔는데 벌써. <laughs> 여러분 이 번트가 장외 홈런이 됐거든요. 이게 사실은 제가 번트를 댄 게 아니라 스윙 버튼을 눌렀는데 그 번트키랑 같이 눌리면서 동시에 키가 눌리니까 모션은 번트를 대고 실제 공을 때린 건 타격이 된 거죠. 타격이 돼서 타자의 모션이 번트 모션으로만 나간 건데 그게 홈런이 됐었거든요. 근데 이것도 수정된다고 합니다. 내 유튜브를 보긴 보나봐요. <laughs> 어우, 그 욕 좀 자제해야겠네요. <laughs> 미안합니다. 공게임즈 여러분 파이팅 하세요. 좋은 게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뭐 물론 더 이상 그만 얘기할게요. 특화 모션 보유 선수가 대주자로 투입될 경우 타석에서 특화 모션이 적용되지 않던 문제 수정. 그러니까 대주자나 대타로 들어가면 특폼이 구현이 안 되던 상황이 있었다고 하는데 뭐 그렇다고 합니다. 퀵매치 내 9회 경기 이게 친선전 같은 걸 하게 되면 친선전에서 1회 시작 경기를 하게 되면 둘 중에 한 팀은 선발 투수의 체력이 막 달아있거나 좀 막 그 체력에 대한 오류가 좀 있었어요. 그것도 좀 수정한다고 하고요. 드디어 이걸 고치네. 근데 이거 한 저저번 달인가도 고친다고 했는데 왜 안 고쳤지? 이것도 고친다고 해놓고 이번에도 안 고치는 거 아니야? 자, 다음. 대기 선수가 노출되지 않던 문제 수정. 라인업 메뉴에서 대기 선수가 노출되지 않던 문제? 뭔지 모르겠어요. 패스. 뭐 별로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요. 투데이 라이브 선발 투수 선수명이 개명전 선수명으로 표기되던 문제 수정. 뭐 이것도 뭐 그닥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요. 투데이 라이브 내 경기 직접 플레이 진행 시 선수 기록이 실제 KBO 뭐 이것도 별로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고요. 야, 투데이 라이브에 경기를 직접 진행하는 게 있어? 이 라인업으로 내가 게임을 하는 거야? 아, 이런 것도 있었어? <laughs> 아, 그거 여러분 아이패드나 이런, 그러니까 좀 큰 그 뭐라 그래야 되죠? 이 태블릿 PC? 태블릿 PC에서 이 타격이나 투구 가능 영역이 좀 좁게 설정됐었던 게 있어요. 예를 들면 일반 모바일이나 앱플레이어에서는 이런 데에다가 다 투구를 할 수 있었어. 이런 데에다가 다 투구를 할 수 있었는데 그 태블릿 PC에서는 뭐 한 여기까지밖에 못 나간다든지, 예측 1 같은 경우도 뭐 이렇게까지밖에 안 나간다. 원래 이렇게까지 나가지잖아요. 근데 이렇게까지밖에 안 나간다든지 뭐 이런 그런 그지 같은 버그가 있었는데 그것도 수정된다고 합니다. 수정됐다고 해요. 그리고 이적시장 내 선수 판매 이력. 아, 이게 팔린 가격으로 나와야 되는데 내가 올린 가격으로 뜨는 게 오류다. 그러니까 내가 등록가로 떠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등록가로 떠 있는데 팔린 가격으로 여기에 원래 나와야 된다고 합니다. 난 이거 오류인지도 몰랐어요. 그냥 별 관심 없죠. 내가 얼마에 팔았는지 뭐 그게 중요해요. 그냥 돈만 받으면 됐지. 자, 커스텀 대회 대회 전용 클럽 선택 시 일부 구단의 엠블럼 이미지 최적화되지 않던 문제. 아, 엠블럼? 오케이, 오케이. 17켈리, 14 마틴의 피부톤이 잘못되어 있던 거, 오케이. 요렇게까지가 7월 30일 대규모 업데이트 내용이고요. 이번 패치는 되게 좋은 점도 많지만 아쉬운 점도 있어요. 사실 이 강화 시스템 자체는 조금 더 천천히 나왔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운 마음이 있고요. 나머지는 그래도 대부분 거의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뭐 별로 그닥 그렇게 나쁜 건 없는데, 이렇게 신경 써서 진작에 좀 운영을, 이렇게 신경 써서 진작에 좀 하시지. 그죠? 뭐 간단하게 정리해봤습니다. 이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하게 봤는데도 뭔가 모르겠거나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거나 혹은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로 성의 있게 질문해 주시면 또 제가 성의 있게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